자, 혹시라도 이 ten to do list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내 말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멋진 모습이 되어갈수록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면 인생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나를 멋진 모습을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침을 멋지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ten to do list는요, 예, 나의 삶을 성공과 성장으로 가져갈 위대한 성공 습관 프로젝트입니다. 매일 아침, 매일 아침 오늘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거 열 개를 적으세요. 네, 그리고 그거를 주무시기 전까지 완수해 내시면 됩니다. 네, 이거를 그냥 반복적으로 끈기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해내시면 되는 거예요. 하루에 열 가지의 할 일을 꼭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면 칠십 가지, 한 달이면 삼백 가지의 뭔가 일을 해내, 해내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성장이고 이것만으로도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거고 이렇게 나아감이 있다는 건 곧 내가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정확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오늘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거 열 개를 적으시고 주무시기 전까지 그거를 완수해내시면 된다. 이거는 약속이에요. 주무시기 전까지 그거를 와, 완수해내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만약에 한 개, 두 개를 뭐 이렇게 한두 개가 완수가 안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laughs> 주무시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걸 완수해내기 전까지 주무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어, 오늘 도저히 시간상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시면 하단에 지금 양식지 보여드리는데 하단에 오늘의 메모 있지 않습니까? 거기 그 거기에다가 왜 못했는지 스스로에 대해서 어, 자기 자신을 좀 반성해보는 어떤 글귀를 적는다라든지 열 개를 다 완수했어요. 그러면 오늘의 메모에다가 정말 잘했구나, 정말 잘했구나 하면서 나 자신에게 칭찬의 어떤 메모를 해보, 해보시는 것도 좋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ten to do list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앞으로는 이 ten to do list를 제가 좀 섹션을 좀 나눌까 해요. 그래서 월요일은 성공적인 나의 삶을 가져가기 위해서 성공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제가 예, 귀한 말씀을 좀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수요일은 우리가 행복해지고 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려면 관계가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관계에 대한 거를 가지고 제가 준비를 할 예정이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예, 나 자신의 어떠한 삶의 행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해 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어, 나의 어떤 삶에 대한 행복 또는 마인드에 대한 부분으로 예, 말씀을 준비할 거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